배우 김하늘이 오키나와의 탁 트인 바다를 배경으로 싱그러운 화보를 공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하늘은 19일 공개된 패션 매거진 얼로아 코리아와의 화보를 통해 특유의 깨끗한 분위기를 발산했는데요. 공개된 화보에서 김하늘은 눈빛과 표정만으로 분위기를 압도하며 분위기 여신의 정석을 보여주는가 하면 풍경 속에 녹아들어 자연스러움과 프로다운 연출력을 보였습니다. 김하늘은 화보 인터뷰를 통해 여교사는 한 여자, 인간에 대한 이야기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 질투, 모멸감 등 여러 감정을 그려내는 점이 마음에 들었다며 한층 성숙한 연기를 보여줄 것이라 밝혔습니다. 현재 김하늘은 거인을 연출한 김태용 감독의 신작 여교사의 캐스팅을 확정 짓고 촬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